낙엽이 깔린 길을 걷는다. 걷는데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난다면 그건
Winter is coming.
곧 겨울이 온다는 뜻이다. 겨울은 버스를 타는 사람들에게는 가장 피하고 싶은 계절이다. 버스를 기다리는 5분이 하루 중 가장 괴로운 시간이 되는 시기다. 오늘은 유독 더 춥다. 14년 전 이맘때쯤 군에 입대했던 기억도 난다. 버스가 제대 날짜만큼 안 온다. 그래도 우리 동네 서초구에서 다른 지역으로 버스 타고 갈 때는 덜 춥다. 버스 기다릴 때 앉아있으면 엉덩이를 따뜻하게 데워주는 서리풀 온돌의자가 있기 때문이다. 보기엔 차가워 보여도 앉아보면 안다. 현재 온도는 37도, 체온과 비슷한 수준이지만 외부 온도와는 차이가 커서 앉아있으면 보일러 틀어놓은 방바닥같이 따뜻하다. 아직 덜 추운 11월엔 잠깐만 앉아있으면 옷을 벗고 싶어질 정도다. 따뜻하게 앉아있으니 버스가 언제 오는지 관심도 없다. 그냥 이거 하나로 행복하다. 막간을 이용해 서리풀 온돌의자와 함께 버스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겨울을 책임지는 서리풀 이글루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다. 서리풀 이글루는 버스 기다리면서 쉴 수 있는 작은 집이다. 2017년 12월 20일부터 2019년까지 매년 최대 70곳에 이 서리풀 이글루를 설치했다. 여다지가 아닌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어 방한성이 뛰어나고 수용 인원도 많은 편이다. 2018년에는 유럽 최고의 친환경상인 그린애플 어워즈를 수상했을 만큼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는 서초구의 아이디어 상품이다. 다시 서리풀 온돌의자 이야기로 돌아오면 서리풀 온돌의자는 2018년 2월 14곳에 처음 설치됐고 2020년 2월까지 총 157곳에 설치된 상태다. 송파구, 강남구, 노원구, 마포구를 비롯한 타 자치구에서 벤치마킹 문의도 쏟아졌고 2018 대한민국 공공디자인 국무총리상까지 수상한 히트작이다.
엉덩이가 따뜻해지니까 일어나기가 싫다. 일단 버스 하나 보내고 언제 갈지 생각해야겠다. 물론 모든 버스 정류장에 서리풀 이글루나 온돌 의자를 놓을 순 없다. 이렇게 마을버스 한 대만 지나가는 작은 정류장에 설치하기엔 아직까지는 무리가 있는 것도 사실이다. 하지만 지금도 하나씩 늘어나고 있는 서리풀 온돌의자 덕분에 적어도 서초구에서만큼은 낙엽 쌓인 길을 걷는 게 그렇게 쌀쌀하게 느껴지진 않는다. 지금보다 좀 더 추워져도 그땐 서리풀 이글루가 있을 거라 괜찮을 것 같다.